해야 되고.
<clears throat>
리치님 자리야 하시고 제가 뭐 위도우를 해도 되고 파라킹님 그대로 해야 되니까.
아니, 디바를 골라버렸네. <laughs> 자리야 골랐는데. 3탱 하나요? 알프림님이.
제가
무시할까요?
네, 해주십시오. 아, 수비네?
아, 수비네?
위도우를 하지 말까? 초반에? 아니야, 노바, 이거 초코아이님 노바, 이거 맥크리 하세요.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리치님 그리고 그거 하세요. 트레 하세요. 제가 자리할게요. 수비에는. 공격 때 해주시고. 초코아이님 맥크리.
오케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우리 파라 알 뻔 없죠? 혹시?
제 할 일이 있는 법이죠.
파란 나중에 신경 쓰면 됩니다. 상대 파라만 자르면 되는데 파라키니 특징상 왼쪽 또는 오른쪽 아래 여기 위쪽까지 세 군데로 도는 경향이 되게 많고 정면으로 자주 승부 보는 케이스가 없어요. 파라키니 스타일은. 그렇기 때문에 정면 쪽보다는 좀 더 좌우를 훑어보면서 플레이를 합시다. 정면 쪽에 오는 사람들은 주로 이제 나머지 분들은 정면을 많이 오시고 노바님도 약간 도십니다. 그거는 좀 보고. 한조네요, 한조.
정면 한조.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한조 왼쪽이요.
동굴 리퍼 나왔어요.
디바 있네요.
리퍼, 리퍼예요?
파라킹이 디바예요.
파라킹님 디바네요.
잠깐만, 로드,
한조 딸핀데?
필인데 한조. 아.
괜찮아요. 너무 무리하게 자르지 마세요. 너무 무리하게 자르지 마세요. 천천히, 천천히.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른쪽에 트레 힐 좀.
호그.
뒤에 아나 메르.
방에 뭐 있다. 방에 리퍼 돈다. 리퍼 뒤에 계단 돌아요. 뒤에 계단.
황새님 조심.
리퍼 건물 안에 1팩에 있어요. 1팩 리퍼.
뒤로
한조 뒤에 2층. 한조 뒤에 2층. 아, 정면,
뒤에 뭐 리퍼다. 아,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요. 안 죽었어, 안 죽었어.
2층에 저. 2층에 디바 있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아, 리퍼 진짜.
리퍼가 무조건 그거 물 거거든요. 지금은 메르시부터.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한조 살렸어요.
네.
하고 있어요.
어디야?
그냥 루시 빨리 살리고 그냥 비빌게요. 어쩔 수가 없다.
비비세요. 그냥 비비세요. 그냥 비비세요. 빨리빨리 비비세요.
좋아요. 막았어요. 한 번. 힐 주세요. 힐 주세요. 힐만 주세요.
마녀는
루시우 살아남아야 돼요. 루시우.
노바님 잘랐어요. 나 이거 화물에 잠깐 한 분 붙어 계셔보세요. 잠깐만.
화물에 제가 있어요.
네.
디바 라인 오고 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백도만 조심하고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용님을 끝까지 물 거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우리 2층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
터널의 라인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거 지시, 이거 축환이 뒤에.
제가 왔어요.
뭐 하나 없다.
오야, 망치 나왔어요.
루시우 누웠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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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거 교체님
메르시 잘랐어요.
아,
잘랐으니까 메르시 살려줄 수 있어요, 메르시.
잠깐만요. 저 지금 라인이
네.
한조 잘랐는데 저 부활 안
달라붙어가지고.
그냥 들어가서 살리세요.
돼.
그냥 들어가서 살리세요.
너무 많이 죽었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저 정면
아이고,
저 못
그 동굴 입구
닥쳐 못
살렸어요.
쪽에 동굴 입구
살렸다.
직원 살려, 직원 살려, 살려요.
2층에 나 동굴 입구 2층에 걸렸나?
시종은 죽지 않아요.
저한테 1인공 쓰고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적이 절 공격해요.
죽는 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일단 지금 거점, 거점, 거점. 아이고.
또 가고 있어요. 메르시 지금 왔어요. 건물 안에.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저한테 온다. 아이고.
메르시 딸피. 아이고.
초코아이님 지금 생각보다 활약 못하십니다.
다 죽었다.
한조 리퍼면 확실히 자를 수 있는 걸로 하세요. 아니면 픽 바꿔야 돼요.
현대의학의 힘이란
자, 일단 뒤쪽.
지금 리퍼를 견제를 맥크리가 다 해줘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왜냐면 리퍼랑 참고로 트레이서는 상성상 리퍼가 좀 더 우위에 있긴 합니다. 그래서 리퍼를 최대한 빨리 자르는 픽을 해주세요.
잠깐만, 초코하임님.
지구용사님 계속 도는 것 좀 보셔야 돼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이는군요.
리퍼 계속 도는데 그냥
네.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싸웁니다. 한조 또 왼쪽 있잖아요. 한조 왼쪽 있잖아요. 초파님 헤매지 마세요. 지금 딜러가 헤매면 게임 끝나요.
어머해주세요.
뒤에, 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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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
그러니까요. 봐봐요. 지금도 초파님 소리 못 듣고 있죠. 설마 스피커 쓰고 계신 거 아니죠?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이 게임 하시면서.
제가 곁에 있어요.
와?
정면 한조.
살릴 거야.
집중하셔야 됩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저 14%에 죽었어요.
네, 근데 지금 살려 드릴 수가 없어가지고.
아.
네네, 지금 리스폰 됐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이게 초파님 노바님한테 너무 많이 죽습니다. 딴 픽 뭐가 돼요 그러면?
잘했어요.
게임 캐릭터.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이거 애프리님 이렇게 죽으시면 안 돼요. 진심으로.
아이고, 닥쳐, 살려, 살려, 살려.
공격력을 올려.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이거 지금 보면
아이고, 내가 죽는다, 이러면.
그쵸.
우리 너무 다 흩어지는 것 같아요.
내 시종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저답으로 멀리 왔기 때문에 그런 건데. 지금 초코아이님 궁도 안 쓰고 뭐도 못하고 지금 딜 굉장히 못 넣고 있어요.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지금 한 번 더 마지막에 비빌 수 있을까? 좀만 모여보자. 죽지 말고.
예, 저 조금 있으면 궁차긴 하니.
리퍼 뒤에 뛰어났다. 리퍼 뒤에. 리퍼 짤.
리퍼 좀 보세요. 리퍼를 보셔야 돼요. 초코아이님, 그럼 이제 메르시 올 거죠? 리퍼한테 올 거니까 메르시 의식하세요.
초카임 잠깐.
리퍼한테 올 거예요. 자, 살렸잖아요.
잠깐만.
살렸잖아요. 여기서 잘라야죠. 그렇죠.
오케이.
무조건 잘라야 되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는. 무조건 메르시 오게 돼 있어요.
리치 리치 heal heal heal.
함께
초카임님도 heal heal heal.
화물 붙어야 돼, 화물 붙어야 돼요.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뒤에 뭐 온다.
리퍼 살렸어요.
잠깐만 잠깐만.
한전 잘랐어, 한전.
리퍼 살아있어요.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리퍼 살아있어요. 리퍼 1층, 2층, 건물 2층에.
리퍼 어디 있어요?
건물 1층, 건물 1층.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막았어, 막았어.
이거 지휘사님 계속 리퍼를 의식을 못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냥 공buff 걸었으니까 그냥 잡을 수 있으면 잡아버리세요.
좋아, 이거 한 발 늦게라도 잡았죠. 자, 규찬님 날아올라나요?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
리퍼 1층에 있다.
지금은 날아온 사람 없어요.
1층, 1층 리퍼.
1층에 리퍼 있고 지금 왼쪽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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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동굴에 맥크리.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네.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남은 시간 60초.
남은 시간 60초.
제가 여기 있어요.
정면 라인이요.
적이 절 공격해요. 당신을 강화했.
황새님 좀 조심하세요.
네.
여기가 맥크리가 있긴 하지만.
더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요.
디바 이거 잡죠, 디바.
라인 화물 났어요. 라인 화물.
이거 괜찮아요.
제가 함께합니다.
이거 파라키님 보세요.
라인 화물에 있어요.
라인 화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초카임님 공buff.
라인 컷, 라인 컷.
제가 저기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내
자, 저
라인 살았어요.
시종은
라인 살았어요.
도망갈게요.
죽지 않아요.
라인 궁 썼어요.
망치 나갔다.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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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치
맥크리
라인 화물, 라인
망치.
잡았고.
화물.
네. 그라시안 잘라요.
공격력 증가.
좋아요.
버프 걸었어요. 리치 리치 heal heal heal.
옆에 리퍼.
마녀를 찾으셨나요?
이거 궁 있어, 리퍼 궁 있네요. 궁 있네요. 뽕인가.
아나 딸피. 아나 딸피, 아나 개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나 컷.
자, 이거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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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가요.
야, 화물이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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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맥크리 딸피, 맥크리 정면 딸피. 오케이.
맥크리 컷, 맥크리.
있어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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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요. 죽어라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아, 힐러 다 잘렸어요.
갈갈이, 갈갈이, 갈갈이. 오케이.
좋아요. 뭐야.
우리
리퍼 리퍼
리퍼.
다시 싸워요.
리퍼.
힐러 없어요.
잘했어요. 끝.
동시 처치.
와우.
종료. 점수 0대 1.
방금 갈갈이랑 맥궁이 잘 들어가서 바로 라인 방벽이 사라졌잖아요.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이게 리퍼를 의식을 안 했기 때문에 저희가 상당히 힘든 거고요, 방금 전에.
상대 리퍼가 엄청 자주 돌아오니까 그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 힐러들을 자르러 많이 날라오는데.
방금 전에 이제 초코아임님이 좀 리퍼에 대한 의식을 좀 많이 놓쳤기 때문에 제가 이제 왜냐면 리치님은 전방에서 싸우고 있고 그래서 지금 막아줄 사람이 초코아임님밖에 없었거든요. 이고용사님도 리치 그러니까 저도 이제 리퍼한테는 좀 카운터를 먹는 케이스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공격인데 아 파라킹님이 그걸 꺼낼지 안 꺼낼지 모르겠네요. 초코아임님 맥크리 하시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이제 다음에 이제 저희가 딜을 어떤 캐릭으로 어떻게 딜을 넣을 것인가를 좀 의식을 해야 됩니다.
네가 들으면 다 나을까?
치료를 시작할게요.
리퍼 가죠.
공격력 증폭.
말리퍼로 갈게요. 이번 거 뒤로 안 들고 정면에서 그냥 그라시아님이든 탱커든 일단 탱커부터 그냥 빨리 녹여버리겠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지금 이게 저희가 이제 조금 힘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지휘사님이 뒤로 도는 거 파라키님이 끝까지 메르시만 쫓아다니고 있거든요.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플레이를 보면 황새님이 계속 그래서 물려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아마 이제 그때 도망치실 때 아 내가 반드시 죽을 것 같은 상황이다 그러면 적진으로 도망치세요. 그럼 시간이라도 벌 수 있어요. 다가오는 데만 7, 8초 걸리고 제가 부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5, 4, 3, 2, 1.
일단 겐지로 해서 봅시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당신을 강화했습니다.
지휘사님 아니면은 지금 겐지로 활용할 만한
어디가 아프세요?
잠깐만, 호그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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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잠깐만.
엄호해주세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디바 밑에 내려왔다.
역시 노바님이라 에임은 좋죠.
어디가 아프세요? 적이 절 공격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죽어요.
라인 내려왔어요. 라인 화물.
아, 내가 이거 순간적으로 자리야로 순간 착각하게 되네.
라인 화물.
누가 마녀를 찾으셨나요?
라인 딸피.
라인 개피요, 라인 개피요. 잘라요.
라인 컷.
좋아요.
엄호해주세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메르시, 메르시, 이제 메르시 잘라요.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자, 뒤로 메르시 줍시다.
라인 화물이요.
공격 증폭.
공buff 걸게요, 초코아임님.
아, 너무 많이 들어왔다.
엄호해주세요. 말끔히
메르시 잘랐고요.
공buff
치료해드릴.
라인 잡아, 라인.
걸었어요.
주변산이 라인.
자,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파라킹 잘랐고요. 자, 위로 힐 주세요. 위로 힐 주세요.
닥초님 힐 받으러 오세요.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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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네. 자, 이제 루시우 하나.
2층에 루시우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저 62%예요.
우씨, 나 이거 망했다.
메르시 치료를 시작.
도착했어요.
네.
여기 내가 된다.
자, 와, 이거 진짜요.
아직 쓸모가 있어 보여요.
다 잡자. 앞으로 확확 와봐. 화물 한두 명만 있고.
치유 주문을 걸고
이렇게
화물 제가 밀게요.
있어요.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요?
화물 아무도 없어요, 우리.
화물 제가 밀게요.
아, 파라킨 잘랐어요.
밀고 있어요.
오른쪽에 이거 리퍼 딸피, 반피. 오케이, 이거.
잘랐어요.
초코하임님 공buff 걸었습니다.
공격력 주문을 걸고 있어요.
그냥 보이시면 바로 때리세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꽂고. 에프림님 저 뒤로 갈게요.
방벽 3초, 3초.
석양이다.
뭐야, 석양, 석양, 석양. 이거 못 잡아요.
힐러 하나 가야 되지 않나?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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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라인이다.
화물, 오케이, 화물 도착.
화물의 라인, 화물의 라인.
주문을 걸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이거 맥크리 우리 힐 줘야 돼, 맥크리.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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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우리 편 맥크리, 맥크리 우리 편 힐.
우와. 아이고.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잡아요.
모두 함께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 노바님 헤드 맞았어.
뭐야?
아, 이거 메르시가 계속 힐 주고 있어.
죽었었네.
다시 싸우겠습니다.
이거 자리하고 차는데.
좀만 빠져, 이거 좀만 빠져요. 궁 쓰지 말고 빠져요. 궁 쓰지 말고 빠져요, 그냥. 궁 쓰지 말고 한번 빠집시다.
오늘 규찬이님 메르시 뒤로 갔어요.
다 왔다.
예, 좀만 더 뒤로 빠지세요. 좀만 더 뒤로 빠지세요.
파라킹.
어디가 아프세요?
쫓아오게 냅둬요.
이제 다 왔나요? 궁 연기 할 수 있는 게, 호그궁 몇이야, 호그궁? 저
오케이, 파라킹 왔다,
호응 좀 썼어요.
적을
로그 오른쪽 2층이요.
파라킹 왔다.
아니, 리퍼 오른쪽 2층. 오케이, 잡았고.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려왔어요, 리퍼. 이거 살았다. 뒤 살았어요.
파라킹, 파라킹, 파라킹 살았다.
호그 뒤 살았어요. 갈갈이 몇이야, 갈갈이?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가 곁에 있어요.
호그궁 몇이야, 호그궁.
호응 40이에요.
왼쪽에,
자.
우리 쪽 위에,
외국궁, 왼쪽에 리퍼, 맥크리.
마녀를 찾으셨나요?
우리 쪽 위에 맥, 우리 쪽 위에 맥 컷.
맥, 맥짤, 맥짤, 맥짤.
저 그냥 써버려.
메르시 날아오면 메르시 잘라야 돼요. 메르시부터.
메르시, 오, 저 뒤에 죽어라다.
아, 뭐야, 뒤에, 뒤에.
아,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이게 다 잘렸네.
저 규찬이 잘랐고요.
아, 지금 개 있었네, 좀 더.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금 우리 화물에
호그 죽어요, 그냥.
아직 2분 남았고.
보여야 될 것 같아.
그냥 톡톡톡 쏘고 들어오세요.
이거 저희 군대 황새님
예?
제가 돌봐드리죠.
의식하세요. 뒤쪽으로. 리퍼 도는 거에, 리퍼 도는 거에 잘리는 거 진짜 이거 초보자들이나 당하는 겁니다.
화물을 다시 움직여요.
소리를 들으세요, 소리를.
제가 사플 못 봅니다.
왼쪽, 오른쪽. 이거 직원사님 특히 정면 보지 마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금 계속 돌면서 리퍼 어디 나가나 봐요.
맥크리가 다리 위에 있는데 저거 어떻게 잡지? 맥크리 리퍼 내려왔어요.
아, 맥클이 나왔다, 내려서.
아,
내려오는 것부터 봐줘야 되는데, 이거 앞에 없어.
메르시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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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위에 윈스턴, 윈스턴,
윈스부터 잘라요, 윈스부터 잘라요. 그냥 잘라요, 잘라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윈스턴 짤.
좀
제 살아날거든요.
밑에, 밑에.
저 살아나니까 그냥 준비, 한타 준비하세요.
5초.
선생님 궁 있어요.
아니요, 저 지금 궁이 없.
아, 다리야,
아, 석양이다.
뭐야, 이걸 왜 죽어?
공격해요.
우와.
아직 쓸모가 있...
아이고, 브론즈리치. 아이고.
아니 이걸 왜 죽어요 도대체? 석양에 맞아 죽을 거면 돼요? 정말 이거 석양을 그럼 뒤로 안 돈다는 거잖아요 우리 팀이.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맥크린 뒤로 도세요 계속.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방벽 있어요. 리퍼.
아니 지용님 잘리지 마세요.
아까는 어쩔 수 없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망치 때문에 다 누웠어요. 뭔가.
왼쪽 리퍼, 왼쪽 리퍼 계단. 왜 건물 안에 있어요, 리퍼.
공격력 증폭.
이거 맥클 2층에 있는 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2층이다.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이거 방벽 줄 사람이 없어. 아무 보이는 사람이 없어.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호그 좀 앞으로 나와봐요. 나가보세요, 하고.
있어요.
호그 앞으로 나가보세요, 호그 앞으로.
자 맥크리하고
나이스.
방벽 믿고 가세요, 방벽 믿고.
리퍼 잘랐어요. 자 가요 가요. 방어 쓰고 그라시아님부터 잘라요. 끝났어요.
빨리 갑시다.
화물 밀고 화물 밀고 이거 자 지휘사님 안 찾았지.
화물, 화물, 화물 좀 붙으세요.
지휘사님 안 찾았잖아요. 저 위치 확인해야 돼요. 또 숨어있어요. 지휘사님 숨어있어요. 스타일이 숨어있는 스타일이에요.
이거 옥상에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공격력 증가.
자 옥상 못 보나요 우리 팀? 옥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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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카이님 조카이님 위에 위에
제가 곁에 있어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모두 함께 싸웁시다.
또 리퍼 리퍼
리펀 소리 들리는데 날라온 소리.
아, 리퍼 방 안에
괜찮아,
리퍼 잘랐어 리퍼
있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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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잘랐어요. 힐 줘야 돼요.
루시우 잘렸어요.
방 안에 리퍼 살아났어요, 리퍼 살아났어.
내 시종은 죽지 않아. 당신에게 주문을 겁니다.
석영이다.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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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전투는 끝나지
화물 짤.
오케이
않았어요. 치유 주문을 걸었어요.
공buff.
메리 잘랐어.
다시 싸워요.
잘랐어요.
화물 붙어요, 화물.
오케이, 끝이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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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유, 좀 못 올라가나, 우리? <laughs> 이거 좀, 이거 막아야 될 것 같아.
네.
야, 힘들어, 힘들어.
와우.
최고의 플레이.
지휘산이 리퍼에 상당히 많이 당하는 이유가 지휘산이 숨어 있다는 걸 의식을 해야 돼요.
동시 처치.